짠 짜라짠 짠 짠 짠. 짠 짜라짠 짠 짠 짠 짠.
오히려 더 저쪽이 view가 더 좋을 수도 있겠다. 끝에가.
짠 짜라짠 짠 짠.
오, 저쪽 바닷가 보인다.
빠라바바빠. 이거는 샤워실인가 문이 또 있네. 샤워실인갑다. 빠라바바바바. 신발 신고 들어갑니다. 방 안, 종이학. 슬픈 꿈을 알게 되었네. 오케이 오케이. 이래서 열심히 일하는 겁니다. 열심히 일한 그대 자주 떠나라. 저 또 지으려고 막 뼈대 보니까 또 짓고 있구만. 와, 전 완전 바다피네. 여러분, 프라이빗한 다낭의 리조트들입니다. 어머, 저 밑에 수영장이다. 어메, 저 밑에 수영장이다. 오, 빤스 말고 한번 가겠습니다. 좀 이따가 물을 확 바꿔놔야지. 날씬한 것들의 세상은 가라. 단다라단단단. 미키비치라는데 7km인가 8km랍니다. 여기서 3일 있겠습니다. 왔다 갔다 안 하고 좋아. 여기는 지금까지 다낭에서 송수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저씨 누구예요?